그럼 화장할 때 절대 하면 안 되는 게 뭐겠어요? 화장한 티가 나게 하는 거. 이건 절대 하면 안 된다. 정말 정내미 다 떨어지고 안쓰러운 존재가 됩니다. 그럼 티 안 나게 화장하는 방법이 뭐냐? 저번 영상을 안 보셨으면 한번 보고 오세요. 그게 이 영상을 이해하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. 남자가 화장할 때 티 안 나게 하는 방법, 여자친구도 절대 모르게 화장하는 방법. 여러분, 이게 진짜 상상도 못했을 꿀팁인데, 티 안 나게 화장하는 방법은 이 화장을 많이 하면 됩니다. 화장을 진하게 할수록, 많이 할수록 화장한 티가 안 나요. 나는 남자니까 쿠션 하나만 바르고 나가야지, 화장하는 거 티나면은 쪽팔리니까 비비크림만 바르고 나가야지. 여러분, 이런 생각으로 라끌랑 쿠션 하나 사가지고 얼굴에 찍어 바르고 나가시는 분 많으시죠? 바로 그런 짓이 저번 영상에서 말한 게이새끼가 되는 방법입니다. 저는 맨날 화장하고 다녀도 아직도 여자친구가 저 화장하는지 몰라요. 최근에 우리 집에 놀러와서 알게 됐어. 내 화장대를 보고 내가 화장을 하는 게 아니라 화장품을 갖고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. 이 엄청 놀라더라고. 너가 이런 것도 갖고 있냐고. 맨날 바르고 나갔는데. 자, 지금부터 절대 티 안 나는 화장 과정입니다. 잘 적으세요. 첫 번째, 파운데이션을 씁니다. 비비크림, 쿠션 이딴 것 좀 제발 갖다 버리세요. 저기 올리브영 가서 파운데이션 하나 사오세요. 자, 이걸 손등에 쥐똥만큼 짜서 이렇게 얼굴 구석구석 찍어줍니다. 그리고 이런 거 이런 거 엄마 거 하나 훔쳐와가지고 그냥 얼굴을 두드려줘요. 그러면 벌써 이 한반도처럼 여기저기 분단됐던 얼굴 톤들이 하나로 통일이 된다. 이게 비비크림이나 쿠션처럼 얼굴을 밝게 하는 게 아니라 파운데이션 말 그대로 그냥 베이스예요. 얼굴 톤을 하나로 통일시켜준다. 두 번째, 이 파우더. 이 파운데이션을 발랐으면 파우더를 꼭 써야 된다. 안 쓰면 씹새끼입니다. 여기에도 쿠션이 있어요. 이걸로 얼굴을 팡팡팡팡 쳐주면 벌써 도자기 같은 피부가 됐다. 우리 길가다 이 화장한 게이들 보면 얼굴에 이 기름기가 잘잘 흐르잖아요. 화장한 거 티나는 남자 특징, 얼굴에 개기름이 잘잘 흐른다. 그게 이걸 안 써서 그런 거다. 그냥 한 번만 발라놓으면 반나절은 얼굴이 깨끗하고 도자기 같이 됩니다. 이 주머니에 소지하고 있다가 기름기 좀 올라오면 이 몰래, 아무도 몰래 화장실 가서 한번 쳐주자. 세 번째, 눈썹 섀도우. 여러분 그거 아세요? 비비나 쿠션 마찬가지로 파운데이션, 남자분들이 이런 기초적인 화장만 하고 나가잖아요. 이렇게 되면 얼굴 톤만 정리되고 오히려 더 밋밋해집니다. 아세요? 평소엔 얼굴 톤이 이 부위마다 다르니까 입체감이라도 있었는데 이 톤이 다 하나가 되니까 코도 낮아 보이고 눈도 작아 보이고 얼굴도 명암이 다 없어졌으니까 기초 화장만 하면 더 커 보이겠죠. 방금 일어나서 부은 것 같고. 그래서 무조건 색조 화장을 해야 됩니다.
이거 없으면 화장하지 마세요. 제발. 기초 화장만 하고 색조 화장 안 할 거면 그냥 기초도 하지 말자. 차라리 기초를 하지 말고 이 눈썹 그리고 이 눈가에 명암만 넣어놓고 나가자. 그게 훨씬 낫다. 이 색조 화장하는 법 간단합니다. 눈썹을 그려요. 뭐 알아서 그리시고, 중요한 건 이게 아니에요. 뭐 이걸로 코 그리고 더 큰 걸로 턱 쉐딩하고, 이것도 안 중요합니다. 뭐 하면 좋지. 해야지. 지금 여기랑 여기랑 색깔이 똑같은 상태예요. 기초 화장만 했을 때는. 해야지. 명암 넣어야지. 중요한 건 이게 아니다. 이 팔레트로 눈두덩이 쉐딩 넣어야지. 눈매가 깊어지고 그윽해지고 해야지. 그런데 이것도 안 중요하다. 중요한 건 뭐냐? 애교살을 그려라. 애교살을 그려야 됩니다. 남자는 애교살 하나로 매력이 열 배가 된다. 애교살 그리는 법 간단해요. 팔레트에 제일 어두운 색으로 이거, 이거 엄마 거 존나 얇은 거, 이거로 웃었을 때 얼굴 주름지는 곳에다가 그려주면 됩니다. 끝. 그린 다음에 손으로 만지면서 풀어줘요. 끝. 이 쉬운 걸 왜 안 해? 뭐 콧대랑 턱선이랑 눈두덩이 대충 하면 다 되는데 왜 얘만 안 하냐고. 왜 얘만 안 해요? 꼭 하세요. 꼭. 이 화장을 하는 구체적인 방법은 다른 유튜브를 보세요. 저보다 더 좋은 카메라로 더 잘생긴 분들이 좋은 거 많이 올려주더라고. 그거 보시고, 저는 그냥 해야 되는 거, 빼먹으면 안 되는 거만 알려주는 거고, 이 립밤도 좀 니베아 이런 거 쓰지 마시고 색깔 진한 거 쓰세요. 올리브영 가면 그라펜, 엑스티엠 이런 거 이쁜 거 많으니까 그런 거 쓰세요. 하나도 티 안 납니다. 자, 오늘 중요했던 거 파운데이션, 그리고 파우더, 파우더, 파우더 이거 이거 안 쓰는 사람들 너무 많다. 이 노세범 파우더 이런 거 칠천 원이면 삽니다. 칠천 원이면 두 통 사요. 이거 두 통 사잖아요. 평생 씁니다. 평생은 아니고 꼭 사서 써라. 얼굴 기름 분수 만들어서 밖에 나다니지 말고 파우더, 파우더 꼭 쓰시길 바랍니다. 안 쓰면 씹새끼입니다. 그리고 색조 화장. 난 남자니까 화장 조금만 할 거야. 난 기초 화장만 하고 나갈 거야. 색조 화장 안 할 거면 기초 화장 하지 말자. 안 한 것보다 못하다. 눈썹 잘 그리고 눈 쉐딩 잘 하고 콧대, 턱 다 명암 넣어서 기초 화장으로 없앤 내 얼굴 명암 다 살리고 나가자. 이게 없던 걸 만드는 거라고 생각해서 거부감이 있는 거예요. 그게 아니라 내가 방금 없앤 걸 다시 만들어 놓는 겁니다. 꼭 하세요. 남자라고 안 하지 말고 꼭 하세요. 그리고 마지막, 애교살 꼭 그리자. 이거 하나로 눈 크기가 두 배가 되고 매력이 훨씬 올라갑니다. 이렇게 하면 정말 티 안 나게 화장하고 다닐 수 있습니다. 남자가 화장하면 뭐라 그랬죠? 여자보다 효과가 수십 배가 된다. 티 안 나게만 잘 하고 다니면 일단 내가 내 주변에서 외모 top tier가 됩니다. 진짜로. 그리고 이건 하나 비밀. 이미 내가 속한 그룹에서 제일 잘생긴 애들, 제일 잘생긴 남자애들은 다 저처럼 화장을 한 겁니다. 이건 몰랐지? 지금부터 가서 유심히 한번 보세요. 다 화장한 거고 하는데 우리만 아는 지금 방법으로 티 안 나게 하고 다니는 겁니다. 진짜 모르겠는데? 아니 내 여자친구도 우리 집에 놀러와서 알았다니까?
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요. 이거 익숙해지면 삼십 분도 안 걸린다. 그리고 티가 정말 안 나요. 하면 개잘생겨져. 이미 시작한 애들은 다 내 주변에 잘생긴 애들인 거예요. 아무튼 오늘 멋진 남자 되는 방법 첫 번째, 외모, 화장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